안녕하십니까. สวัสดีครับ. 저는 여기 랑싯 시장 있는 데 쪽으로 지난번에 묵었던 랑싯 아파트먼트죠. 여기 다시 돌아왔고, 한국에 가 있는 동안 머리를 한번 짧게 잘라봤습니다. 일단 여기 랑싯으로 다시 먼저 돌아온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가 이제 대학교가 많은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랑싯 대학교 갔었고, 그리고 라자망갈라 대학교를 한번 구경했었는데, 이번에는 탐마삿 대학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탐마삿 대학교 한번 구경해보고, 탐마삿이 제가 알기로 태국에서 손꼽히는 대학 중에 또 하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쭐라롱권하고 그리고 탐마삿하고, 그래서 아무튼 이번에 탐마삿 구경 살짝 해보고, 또 지금 시간이 마침 또 점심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점심 식사도 한번 할 수 있으면은 좀 찾아서 해볼 예정이고, 그나저나 오늘 날씨 진짜 와 미쳐버렸는데요. 지금 태국 딱 이 날씨는 어우 진짜 너무 살벌하게 더운 날씨네요. 해가 떠 있는 거는 좋은데. พี่ครับ รู้ไหม 탐마삿 푸드코트 โรงอาหาร โรงอาหาร ไม่ 아, 오케이. <laughs> 탐마삿 대학교 안으로 일단 들어왔는데, 오, 여기도 엄청 크네요. 학교 부지가 지금. 태국 대학교들은 이렇게 학교에 호수를 <laughs> 껴놓는 거를 좋아하는 건가? 어딜 가나 이렇게 다 호수가 하나씩 있네. 탐마삿 for people. 일단은 여기가 지도상으로 봐도 부지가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게 식당이 뭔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좀 영업을 안 하는 것 같네요. 와, 여기 학교 캠퍼스가 근데 어디 뭐 웬만한 동네 저리 가란데요. 그때 지난번에 라자망갈라 갔을 때도 엄청 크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더 큰 것 같네요. 와, Grand Auditorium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auditorium이면은 음악 관련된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배움이 짧아가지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요 방향으로 살짝 올라가면은 카페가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카페 잠깐 들러보고 일단 식당을 좀 찾을 수 있으면 좋기는 하겠는데, 푸이 Centenary Hall 이렇게 돼 있고, 저 사람이 이 학교 만드는 사람인가? 유명한 사람인가 보네요. 동상까지 세워줄 정도면.
항상 이렇게 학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학교에는 사람들이 없네요. 학생들이 없어. 여기가 카페인 줄 알았는데 패스트푸드 그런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카페 겸 패스트푸드, 아, 베이커리 카페라고 돼 있네요, 저기. 카페도 이렇게 조용한 거 보니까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살짝 식당 같은 느낌이 나는데, 아, 근데 문들을 다 닫았네. ที่นี่โรงอาหารใช่ไหมครับ 아, เสร็จแล้วครับ เสร็จแล้วไหมครับ เสร็จแล้ว 아, finish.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 이렇게 문들을 다 닫아버렸네요. 밥 한번 슬쩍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학교의 식당은 혹시 이곳 한 곳인가요? 아, only here. 아, มีไหมครับ 아, ครับ 여기도 확실히 싸네요. 쏨얌 뭐 이런 게 다 40밧, 50밧, 오믈렛 25, 35밧.
ชำระเงิน30 บาท
타이밀크가 20밧. 약간 뷔페식으로 이렇게 먹는 곳인 것 같네요. <laughs> 좀 헤매면서 와가지고 1시 반 조금 넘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상당히 일찍 끝나긴 하네요. 지금 안쪽으로 제법 들어왔거든요. 제법 들어왔는데도 뭐 학생은 한 명도 안 보이고, 오늘 또 심지어 휴일도 아니에요. 평일이고 그런데 학생들이 조금 있기는 있네. 가끔 돌아다니는 학생들이 있기는 한데, 또 방학인지를 물어보고 싶은데 어디 가서 물어봐야 되나? <laughs> 혹시 태국의 학기 정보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게 한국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왜 이렇게 학교가 조용하지? 이렇게 이쁜 건물도 해놨네요. 여기는 건축학과인가? 건물 이렇게 이쁘게 해놨지? 아마존 있다. 아마존을 가야겠네요.ส้ม주스 มีไหมครับ ส้ม주스 น้ำส้ม 오렌지 주스. 예. <laughs> 왜? No shot. 아. 어? 왜? 왜 웃는 거야? 혹시 지금 학교가 방학인가요? ขอโทษนะ Summer vacation? ตอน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อ เมื่อไรเซ็นเร็วไหมครับ
ตอนนี้เปิดซัมเมอร์ค่ะ แต่ว่าเปิดเทอมอีกทีคือสิงหาคม
아, 8월달. 아, August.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왜 이렇게 웃지? 이상한가? 아씨, 부끄럽게. 8월이 돼야 또 개강을 한다는 것 같네요. 지금 방학이고. 아, 한국도 이제 슬슬 방학 시즌이죠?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바이바이. <laughs> 아, 여기 오랜만에 퓨처파크 와봤고요. 어우, 진짜 덥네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한 3시 정도 이제 됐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여기도 아마 푸드코트가 있을 때 밥을 못 먹어가지고, 푸드코트를 찾아서 한번 가볼게요. 밥부터 먹어야 돼. 푸드코트
ใช่ไหมคะ เดี๋ยวลูกค้าเข้าโรบินสันแล้วก็ลงเรื่อยๆหนึ่งชั้นจะเจอเลยนะคะ
Downstairs.
Downstairs. Go down one level and go inside Robinson first.
ขอบคุณครับ 저 알아들은 거 내려가라는 거 하나 하나 알아들었네. <laughs> 오, 여기 먹거리가 엄청 많네요, 여기. 아, 여기 막 줄 서서 빵 사 먹고 그랬던 곳인 것 같은데. 한참 전에 와보고 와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아, 근데 확실히 비싸긴 비싸네요. 빵 한 조각에 100바트 기본인 것 같은데. 한국식 그릴, BBQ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순댓국 땡기는데?
순두부찌개 같은 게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비싼데? 500바트, 2만원이네요. 여기도 단품 메뉴는 없겠죠? 국물 요리가 확 땡기긴 하는데 한식집들이 이렇게 많지? อันนี้ 두리안 60 บาท ใช่ไหมครับ
โลละ ขีดละ 60 บาท
이만큼. อันนี้ ใช่ไหมครับ
1 กิโล 1 กิโล
아, 1 킬로. 아, 1 킬로 60 บาท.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กิโล 600
아, 1 킬로 600 บาท.
ใช่ค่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속았네요. 60바트인 줄 알았는데. 아, 그치. 두리안 여기서 60바트면은 오이시 라멘.
อ๋อดูก่อนได้นะคะ อันนี้ข้าวค่ะ ข้างล่างเป็นราเมนนะ
어? มีไหม เย็น noodle noodle เย็น มีไหมครับ
นู่นนั่น Yes. นี่ค่ะ
어허. 아, 아니. ครับ 뭐지? อันนี้ หนึ่ง small size. 아, 포크? ใช่ไหมครับ 아, 포크. 그리고 noodle เย็น noodle เย็น หนึ่งครับ. 와, 이게 169바트짜리거든요. 이거는 냉모밀. 냉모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좀 있네요. 돈부리하고 잘 먹겠습니다. 태국 냉모밀은 조금 다 이렇게 짜네요. 원래 이렇게 짠가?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다. Oh my god. 와. 지금 이렇게 시켜가지고 한 300바트 가까이 나왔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297ค่ะ
397 바트.
도너츠네요, 도너츠. 하나에 65바트, 75바트면은 크로아상 하나에 38. 이게 뭐 이벤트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네, 한번 슬쩍 둘러볼까요? <laughs> 애기들 귀여워. 마사지 관련된 뭐 그런 것 같은데? 냄새가 지금 <clears throat> 유명하신 분들인가 보네. 저거 없나? 사탕수수 주스 없나? 오, 뭐야? 아, only durian ไหมครับ? 아, 코코넛 ได้ไหมครับ? 아, 라이스베리는 뭐지? 오, 라이스베리가 뭐지? 오, 색깔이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팥 같기도 하고. 아유, 과자들도 이렇게 간식류들. 우와, 와, 날씨가 그냥 어우 미쳐버리네요. 어우. 오늘 영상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탐마삿 대학교 한번 방문해봤는데 아쉽게도 <laughs> 방학이어서 또 식사 타이밍도 놓쳐가지고 제대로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너무 커가지고 사실 또 여기 퓨처파크 오랜만에 이제 방문해가지고 퓨처파크에서 간단하게 또 식사하는 것까지 오늘 영상 이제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행복하십시오. 쇼피크랍.